내 자신을 너무 막 비교하면서 내 자신을 힘들게 몰아붙이지 마시고 조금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좀 나를 아껴가면서 이렇게 좀 요 삼재 기간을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홍연타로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토끼띠 분들 내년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만나보게 됐는데, 신년 운세에 앞서서 이분들 기본적으로 성격이나 특징 같은 거 있으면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네. 음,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본적인 성향이라고 한다면 어, 친화력이 좋아요, 사람들한테.
음,
그리고 좀 사람에 대해서 친하게 지내고 뭐 나를 좋아해주고 나도 그 사람을 좋아하고 이런 관계성에 대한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런데 이게 마음을 탁 오픈해가지고 열고 다가가는 걸 조금 힘들어해.
음,
그러다 보니까 좀 다른 사람, 타인으로 하여금 어떤 인상을 줄 수 있냐면 어우, 깍쟁이. 이런 인상을 주기가 조금 쉬워요.
음,
왜냐면 맨 처음엔 막 이렇게 막 엄청 막 그럴 것처럼 친해졌는데 막상 둘이 돼가지고 이렇게 막 대화도 나누고 인간관계를 쌓아가려고 하다 보니 정작 어떤 자기의 어떤 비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다 잘 안 푸는 거야. 얘기를 잘 안 하는 거야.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러다 보니까 아우, 쟤 깍쟁이네. 약간 이런 인상을 주기가 쉬운 띠들이 바로 토끼띠예요.
음,
그런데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에요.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닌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푸는 것을 어려워하는 성향들이 있고, 또 하나 이제 풀기 어려워하는 이면에는 뭐냐면 좀 약간 우리 토끼띠 분들이 좀 나의 어떤 이익이라든지 내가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은 뭘까 이런 거를 조금 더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깍쟁이 스타일인 거지. 근데 인생은 원래가 다 얻을 수 없거든요. 내가 무언가를 내주면 오십을 줬는데 십밖에 못 받을 때도 있고, 뭐 백을 줬는데 이백이 돌아올 때도 있고, 그건 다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내가 계산기를 머릿속으로 계속 두드려가면서 살면 나도 피곤하고 다른 사람들 모를 것 같죠? 아니요, 다 알아요. 다 알고 다 느껴요. 그런 거. 아, 쟤 완전 계산적이구나. 어, 쟤 깍쟁이구나. 아, 그럼 나도 이만큼만 해야지. 다 모든 관계는 상대성이거든요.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
음,
하지만 대부분 눈치들을 다 채는 편이에요, 요즘 분들은. 그러니까 나만 그렇게 한다고 되지도 않으니 이렇게 마음을 좀 푸근하게 먹고 당장 손해본다고 해서 크게 뭐가 잘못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푸근한 마음이 필요해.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조금 눈치를 많이 본다던가, 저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아, 그럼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지? 인간관계라는 거는, 사람과의 관계라는 거는 계산으로 안 돼. 이성으로 되는 게 아니야. 마음, 하트로 되는 거야, 하트로. 어.
음,
그러니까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세요. 자꾸만 머리를 쓰려고 하시지 말고. 어차피 잔머리는 금방 들통나서 오래 갈 수 없어요. 내가 저 사람이 좋으면 잘해주면 돼요.
음,
그리고 저 사람이 싫으면 에라이 시-, <laughs> 싫어하면 돼. 편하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그런 것들에 내가 조금 지-, 쥐어잡혀서 좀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 힘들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 내년 한 해는 어떻게 보내게 될까요?
음. 이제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 내년 병오년에 삼재에 이제 들어가는 두 번째 해에 삼재에 들어가죠. 첫 번째 해도 삼, 첫 번째 올해 을사년에 삼재였고 들삼재였고 이제 중간 삼재가 돌아오는데 첫 번째 삼재도 사실 우리 토끼띠 분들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네네.
특히 제가 봤던 토끼띠 분들의 첫 삼재는 건강, 건강으로 조금 많이 칠 수 있다.
음.
뭐 어떤 신경증이라든지 짜잘하게 사고가 난다던가 뭐 갑자기 뭐 발목이 쩝지른다든지 무릎이 꺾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그런 사고수 이런 건강에 대해서 안 좋았다면 올해 중간 삼재 같은 경우는 지금 금전에도 조금 안 좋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삼재, 삼재 토끼띠인데 아무것도 안 했어. 삼재 풀이도 안 하고 횡수마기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면 당장 뭔가를 돈을 들여서 하실 생각을 하지 말고 조금 저렴하게라도 혹은 삼재를 액마기 해주는 부적이라도 일단 써보세요. 어, 써서 조금 이 난, 요 삼재 판란을 가라앉히시는 게 필요하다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최근에 저도 그 삼재띠인데 아무것도 안 하셨던 분들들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뭐 이게 뭐 풀이하고 이런 건 이제는 소용이 없고, 물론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 근데 이제 돈이 많이 드니까.
음.
일단은 너무 심각하게 딱 점사를 봤을 때가 그 심각한 수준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떤 부적을 쓴다던가 해서 비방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좀 최근에 있었어요. 꽤나 많이. 그러니까 너무 그 돈 아끼지 말고 이 돈으로 내가 일 년 조금 편하게 난다 생각하시고 좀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겠어요.
음.
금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 년짜에 대한 판란도 지금 토끼띠분들 이번에 내년 병오년에 조금 많이 바람이 불 거예요. 좀 내가 어떤 것에 현혹이 되느냐, 조금 눈에 좋아 보이는 거, 입에 단말, 귀에 사탕같이 달콤한 말들에 내가 현혹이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그로 인해서 무엇이 붙어? 관재가 붙어. 소송자가 붙어. 혹은 뭐 내가 그냥 일반 평범한 그냥 가정주부였어. 혹은 뭐 그냥 남편이었어. 근데 뭐 이런 약간 바람이라든지 이런 이상한 꽃뱀 같은 것들이 자꾸 들러붙는다던가. 왜냐면 인연자가 많이 들어와. 올해. 아니, 그러니까 병오년에 많이 들어오는데 쓸데있는 인연자가 있느냐? 있을 수는 있죠. 걔 중에 한두 명은.
음.
근데 쓸데없는 인연자들이 조금 많이 들어오고 구별하기가 어려워져요. 이, 이렇게 바람 부는 시기에는 내가 그거를 보는 눈이 약해져. 그러다 보니까 안 하던 짓을 버리는 거야. 그러니 뭐 망신수가 생겨. 그러다 보니 뭐, 어? 이게 관재구설이 딸라. 그러다 보니까 뭐 관재가 들어와. 이런 이제 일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내년 상간에는 사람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 무엇이든지 나한테 유리하게 해준다. 봤을 때 너무 좋아 보인다. 탐나 보인다. 일단 주의해야 돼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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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 같은 경우도 뭐, 뭐, 이자를 뭐 몇백 프로를 돌려준다는 이런 말들 때문에 뭐, 뭐 그런 폰지 사기들도 많이 당하잖아요.
네.
세상은 절대 공짜가 없어요. 미쳤다고 그렇게 좋은 거 나한테 왜 소개시켜줘? 내가 다 먹지. 이상한 거잖아. 근데 이렇게 삼재 파-, 팔란의 바람이 불면 이성은 상실해. 그래서 자꾸만 그런 거에 끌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뭔가 부적을 쓰거나 하실 일이 생기면 꼭 그렇게 좀 비방을 해서 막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근데 뭐 이거는 무당분들마다 부적의 가격은 다 틀리니까 얼마의 적정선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백 단위가 넘어간다.
네.
안, 안 하셔야 돼요.
네, 그거는 또, 또 사기, 거기도 사기.
<laughs> 백 단위가 넘어가면은 네, 그거는 안 하시는 게 좋고, 이제 그 어떤 조금 내가 조금 아끼는 수준에서 비방을 할 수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하고 가시기를 권해드려요. 돈 벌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일 년 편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아셨지요? 그리고 이제 어떤 이 좀 내 자신을 좀 잘 돌아보는 해여야 돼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 그게 어떤 달콤한 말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올 때는 뭐가 되냐면 쓸데없는 자존감이 높아져. 자신감이 막 많아져. 이러면 막 쓸데없는 짓을 막 벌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년 같은 경우에는 아, 내가 어떤 사람이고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이 어떻고 또 그렇다 보니까 내가 너무 과하게 나를 생각하다거나 혹은 반대로 나는 여기쯤 있는 사람인데 막 밑바닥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거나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적인 부분도 상당히 외롭거나 고독하거나 뭐 과하게 어떤 막 조증이 생긴다거나 확 우울증이 생긴다거나 이제 이럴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내가 조심을 해야 된다. 내 스스로를 생각했을 때 많이 나 자신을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보다듬으면서 가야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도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 여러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선생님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요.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 내년에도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다 그래요. 좋아 보이고 예뻐 보이고 맛있어 보이고 하는 거에 현혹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요즘 시대는 더구나 다 똑같아. 그러니까 황금 만능주의의 이 너무나 심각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게다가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막 비교하고 남들은 어떻게 사나 이런 거에 또 관심이 되게 많은 나라가 또 우리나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살률도 높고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많거든요. 하지만 이 삼재팔란의 시기에 내가 그런 것들을 찾아다니게 되면은 더 힘들고 고독해질 수밖에 없어요. 에스엔에스 중독이다 뭐 이런 것들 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다 그런데 올리는 거는 좋은 것만 올려. 내 힘든 거는 절대 안 올리잖아요.
그렇죠.
나도 마찬가지고 내 자신을 생각하면 똑같은 이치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더 우리 토끼띠분들 내 자신을 사랑하시고 내 자신을 너무 막 비교하면서 내 자신을 힘들게 몰아붙이지 마시고 조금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좀 나를 아껴가면서 이렇게 좀 요 삼재 기간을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